기억하십시오. 정치적 사고의 폭포수는 네 가지 층위로 이루어집니다. 도덕적 가치는 무엇일까요? 이는 우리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심리적으로 매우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도덕적 가치는 과학적으로 검증 가능한 사실이 아니라 사회적 합의와 가치 체계에 기반한 개념입니다. 도덕은 사회와 문화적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개인의 뇌 구조와 환경적 요인에 따라 다르게 형성됩니다. 정치적 사고의 폭포수 두 번째 층위는 일반적 프레임입니다. 도덕적 가치를 구체적인 맥락 없이 설명하는 상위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 모두가 동등한 권리를 누려야 한다 라는 일반적 프레임입니다. 정치적 사고의 폭포수 세 번째 층위는 바로 구체적 프레임입니다. 일반적 프레임을 특정 사례에 적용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모두가 의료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다 라는 구체적 프레임입니다. 이는 특정 정책이나 행동으로 연결됩니다. 정치적 사고의 폭포수 네 번째 층위는 바로 구체적 쟁점입니다. 특정 사건이나 상황에 대한 논쟁입니다. 이 층위에서는 구체적 프레임과 도덕적 가치가 실제로 충돌하거나 또는 실행됩니다. 이 네 가지 프레임은 서로 연결되어 하나의 강력한 흐름을 만듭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특정 쟁점을 언급할 때 그 쟁점에 연결된 모든 도덕적 가치와 프레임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어떤 한 가지를 떠올릴 때 그와 관련된 모든 이미지와 생각이 동시에 떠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민주주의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시민들 간의 연대와 상호 보살핌입니다. 민주주의는 우리에게 개인적 책임과 사회적 책임을 요구합니다. 이러한 책임은 정부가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보호하고 모두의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공적 자원을 제공하는 것으로 실현됩니다. 하지만 최근의 상황을 보면 이러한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가 얼마나 훼손되었는지 또렷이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상반된 프레임을 살펴봐야 합니다. 첫 번째는 연대와 협력을 기반으로 한 프레임입니다. 이는 감정이입과 협력을 통해 모두가 동등하게 보호받고 동등한 기회를 누릴 수 있는 사회를 지향합니다. 반면 분열과 경쟁을 강조하는 프레임은 개인의 이익 추구와 타인에 대한 책임의 배제를 강조하며 공적 자원의 민영화와 개인적 책임을 중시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전두엽과 대뇌 피질에서는 폭포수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특정 프레임에 의해 사고가 지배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프레임을 어떻게 전환할 수 있을까요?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 라는 제 책에서 저는 부정적인 프레임을 거부한다고 해서 그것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새로운 긍정적인 프레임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프레임은 연대와 협력 그리고 공정성을 기반으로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사고를 재구성함으로써 민주주의의 가치를 다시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프레임 속에 갇혀 있습니까?